물감과 비눗방울을 활용해서 상상의 세계 나타내기. 물감과 비눗방울로 상상의 세계를 나타내 봅시다. 물을 종이컵 바닥에 깔릴 정도로 조금 넣어요. 물에 주방용 세제를 조금 넣고 물감도 같이 넣은 다음 섞어요. 너무 묵다면 물감을 더 넣어줘요. 종이컵 아래에 종이 접시를 받쳐요. 종이컵에 빨대를 넣고 입김을 조금 불어 거품을 만들어요. 이때 물감을 마시지 않도록 조심해요. 종이컵 위로 거품이 가득 올라오면 도화지로 거품을 떠내듯이 살짝 찍어내요. 위의 과정을 반복하여 도화지 곳곳에 여러 비눗방울을 찍어내요. 물기가 마르면 비눗방울 자국 위에 비눗방울을 보고 떠오르는 이미지를 그리며 상상의 세계를 나타내요. 상상의 세계를 나타낸 그림 완성! 여러분도 물감과 비눗방울을 활용해서 상상의 세계를 표현해보세요.